자, 269번 보겠습니다. 1000에서 10으로 순간적으로 바뀐 후 T초가 지나면 빛의 세기는 왼쪽에 IT 이렇게 두기로 했고요. 1000에서 10으로 바뀌는 건 동일하니까 의미 없고 빛의 세기를 21로 하는 순간이 이제 S 이렇게 됐다는 거지. 그러면 이게 IT라고 하는 거 자체가 21이고 T에다가는 S를 집어넣어서 S 값을 찾아라 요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뭐야? 21은 10 더하기 990 그 다음에 A에다가 마이너스 5S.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거 10 넘어가고 990으로 나누게 되면은 A에다가 마이너스 5S는 어떻게 돼? 요거 11이 하면은 이게 뭐야? 990분의 11이거든요? 그러면은 90분의 1이네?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A를 요거 밑으로 하는 거를 뭐 하고 싶은데, 근데 여기에 다 보면은 보기가 상용 로그잖아요? 그래서 상용 로그를 여기다 만들면 로그 A에다가 마이너스 5S는 그러면은 얘 상용 로그 만들면은 어떻게 되나? 10분의, 그러니까 90분의 1이니까 3에 마이너스 2제곱 하면은, 그죠? 그 다음에 10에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아. 그러면 이 오른쪽을 좀 정리를 좀 해주면, 아니다. 옆에다가 그냥 내려놓은 거 어차피 좀 정리합시다. 여기 보면은 우리 S를 찾아야 되니까 얘가 내려가야 되죠? 내려가면 마이너스 5S에다가 로그 A는 요거도 분리를 좀 시키면은 마이너스 2에다가 로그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 됐죠? 그 다음에 요거 빼기 5S를 찾으려면은 요 로그 A랑 이런 거 다 없어야 되니까 곱하기 마이너스 5 로그 A분의 1 요걸로 나눠줘야 되겠네. 그러면 나눠주게 되면은 S는 마이너스는 여기 위에다가 곱해서 없애버리고요. 5 로그 A 그리고 2 로그 3 더하기 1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은 5 로그 A는 분모에 있는 건 다 5 로그 A고요. 2 로그 3 더하기 1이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1번? 네. 정리.